나는 구독바라기. 구독을 눌러주면 행운이 찾아와. 나는 구독바라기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냥뿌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소식이 있는데요. 그 소식은 바로 제가 이 폰으로는 실시간을 아직은 못 켜요. 그래가지고 실시간을 키는 다른 한 폰이 있거든요. 그 폰이 있는데 그 폰의 이름이 꿀캔디고요. 그 프사가 공주 그림 그려져 있는 건데요. 제가 가끔씩 실시간 그 폰으로 킬 거니까요. 많이 구독해주시고요. 그 꿀캔디 그거의 프사는 바로 요겁니다. 요거니까 많이 들어가서 구독도 해주시고, 구독하셔가지고 구독만 하시면 그냥 알림이 저절로 뜨더라고요. 저는 그래요. 네. 그래서 일단은 구독을 해주시면은 실시간 알림이 뜰 거예요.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 소식은요. 제가 이제 실시간, 아니, 그 뭐냐, 그 라디오, 사연 라디오를 시작했는데요. 사연을 많이 보내주시는 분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요. 뿌니의 라디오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. 저번 첫 영상은 자막을 없어요. 자막을 안 넣고 이제 원하지 않으셔가지고 자막을 안 넣어드렸습니다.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